음,
인사드리고 모시겠습니다. 고인께 대하여 경례. 바로 네, 영정부터 모시겠습니다. 네, 괜찮으십니까? 이쪽으로 바라봐 주시고, 네, 이렇게 서주시고 잠시 대기해 주시고 유공자님 모시겠습니다. 모셔드리면은 이렇게 목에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시고 잠시 네, 쭉 내려주시고 괜찮으시면 네, 두 분은 계단을 걸어 괜찮으신가요? 빠르면 제 뒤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족분들은 유공자님 뒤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내리막 조심하시고요. 네, 오늘 유공자님 모시는 자리로 삼 단 되겠습니다. 네, 가족분들은 좀 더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네. 네, 가족분들 다 오셨습니까? 네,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도 묵념. 바로. 예.
어, 어, 우리 범준이 안수집사는 이 말씀을 가지고 평생 살았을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범준 우리 안수집사에게 성취되는 날입니다. 오늘 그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그 다 들어갈 수 없는 그곳에 선택을 받아서 오늘 그, 그분과 함께 그 하늘나라에 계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고, 우리도 지금, 지금도 이곳에 계신 분들도 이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냐 하는 것은 개인의 문제입니다. 우리 범준이는 어, 모태신앙으로 정말로 생도 때부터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역시 또 현역 있으면서도 충성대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열심으로 살았습니다. 우리 육사 출신 그리스도인, 군인 출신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 인생의 그 목표를 가지고 삽니다. 하나는 나라를 위하여, 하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예, 나라를 위하여는 군인으로서 자기 주어진 직분을 충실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 범준이는 삼사관학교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을 충실히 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한 겁니다. 많은 직종도 있고 많은 그 계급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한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그는 군에서 군 복음화와 군 선교를 위해서 열성을 다했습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을 그런 자기 일생을 위해서 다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신 겁니다. 아무 미련이 없습니다. 그런 인생을 성공으로 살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하나님이 약속된 대로 가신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소망이 있습니다. 지금 그러한 소망도 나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단지 우리 범준이에게는 일찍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간 겁니다. 우리 남아있는 자는 또 역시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범준 우리 안수집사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고 끝까지 지키시고 보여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 우리 범준이는 그렇게 살았다고 확신을 합니다. 왜냐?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 일생을 바치겠다고 했습니다. 비록 몸이 허락하지 않았지만 그 일생을 가지고 살아갔을 때 그 하나님이 기쁘게 그 인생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거를 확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죽었는지 그 모습을 보고 범준이를 보면 우리는 그 그 결과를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요, 찬양을 올리는 시간이요, 우리 범준이가 일생을 하나님을 위해 살았던 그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길에 우리 인생을 다짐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천년이 하루 같던 우리 인생입니다. 그 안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나라에 있다. 그 하늘나라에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향하여 우리 인생은 달려갑니다. 우리 범준이는 그렇게 달려갔습니다. 저희들도 그렇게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인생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그곳에서 주 예수의 그 영광된 모습, 그 모습으로 경쾌하셔서 영원히 그곳에서 함께 있는 우리 범준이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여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또 이 시간을 살아갈 때 그와 같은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이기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 충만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 형제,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동생을 보낸 이 자리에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든 형제들 위해 그 가정과 일터와 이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영광의 박수 드리고 돌아가겠습니다.